자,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URF 가렌 연속 두 번째입니다, 지금. 아, 미쳤다, 오늘. 연속으로 두 번 잡히냐. 존나 신기하네. 싸우자, 이제. 장전할게, 장전. 일단 장전을 하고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감사합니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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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씨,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개 아깝다. 알리스타 전멸 뺐고 애들 몇 명 전멸도 뺐으니까 만족한다. 근데 4대3이면은 불만족스러운데? 아, 까비다. 야, 알리스타가 계속 W를 밀치는 게 만약에 1대1 1기토였으면은 내가 이기는데, 내가 이미 피가 많이 깎여져 있는 상태에서 알리랑 붙어놓은 거라 좀 불리했어. 멜모셔스는 근데 왠지 필수일 것 같습니다. 상대방 조합 보니까는 멜모셔스 안 가면 심노겠는데 이거? 하이퍼 가렌 해달라고요? 정당한 영광 가고 아까 그거요? 야, 그래 뭐 보여줄 수 있지. 아, 이거 다이브 할까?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레벨 2 정도는 돼야지 다이브가 가능할 것 같아. 레벨 1대 다이브 하면은 타워 데미지가 너무 세. 어느 정도 체력이 좀 있어줘야지. bottom으로 갈까? 아니 이게, 아, 열받게 하네 나를. 아, 이거 타워 안에 숨어가지고 안 나와요. 어? 좋았다 이거. 아이씨 미친. 타워 안에서 저거 2대1을 하네. 에이, 이런 젠장할. 야, 뭐야 뭐야 뭐야. 설마 우리 지냐? 헐, 우리 2대1 진 거 실화냐? 미친. 야, 우리 2대1 졌어. 아, 답답해. 근데 얘 타워 안에만 숨어있으니까. 레알 들어오면은 도망가고 들어오면 도망가고. 이동속도가 빠르네. 속도의 장화를 샀구나. 신속의 장화를 아예 처음으로 질러야겠다. 처음부터 신속의 장화를 질러버리고 여기다가 점프를 해줘야겠네. 아, 농락 오지게 당하는데 서포터들이라.
아우, 자식이. 어우, 자식이. 야, 점멸 없으면 불가능하겠어, 접근이. 야, 이거 뭐야, 왜 접근이 안 돼? 야, 계열받아, 근데 진짜. 와, 이거 수은장식띠랑 정당한 영광 나오기 전까지는 접근이 아예 불가능한 정도야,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어쭈, 쓰레쉬. 어쭈! 쓰레쉬, 어쭈! 그래, 그래, 죽었다. 오, 씨, 안 되겠다. 야, 강해지자. 지금 내가 너무 약해, 지금. 나는 지금 너무 약해. 진짜, 수련이 필요하다. 더욱 강해지자. Jungling 좀 하다 오면은 세져요. 레벨 좀 만들고. 근데 아무래도 초반은 좀 몸이 필요해가지고 일부러 불크를 하나 얹어주는 경우가 있어. 아따, 상대방 조합이 좀 더럽네. 아, Garen이 활개치려고 했더만. 캠 크기 좀 줄여달라고요? 알겠어요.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깨알 치명타라고? 수은 장식띠를 먼저 갈까 그냥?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뭐야.
당했습니다.
야, 쓰레쉬한테 왜 소르키를 따이십니까? 아, 지금 50이 제일 잘 컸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bottom에 온 이유가 50이 bottom에 있어가지고 50 죽이려고 온 건데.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게임이 좀 어렵겠는데 이거? 야, 우르프인데 뭔가 우르프 가렌인데 뭔가 이펙트가 좀 부족한 것 같지 왜? 죽었다 얘네 둘 다. 야, 뭐야?
더블
메모셔스 가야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웬만하면은 진짜 내가 이동속도만 올리려고 했는데 안되겠어. 이번 판은 좀 어렵네. 아,
당했습니다.
와, 알리스타도 세다. 알리스타가 6kill이야. 알리스타랑 50이 좀 세네. 쟤네들 돌아다니면서 킬 먹고 다니는데. 오휴. 안돼. 안돼. 누가 봐도 이 판은 내가 주인공이다. 다른 놈이 주인공을 하게 내버려둘 순 없어.
내가 말했잖은가. 내가 주인공이라고. 주문 포식자 하나 가자. 예, 주문 포식자는 약간 임시방편 같은 느낌이고요. 영, 약간 메모셔스까지는 일단 가야지 안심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약간 불안해가지고 지금 상대방 조합 자체가 접근하기가 좀 애매해. 맞가가 kiting 당할 것 같아가지고 역관광 노리려면 멜모셔스가 필요해요. 주문 흡혈도 있고 그게 약간 죽음의 모드 같거든 그게. 와씨, 이 자식이 건방진 자식. 이 녀석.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 평 Q 평 Q 평. 오씨 미친. 오씨 뭔 데미지야. 야, 이즈리얼 궁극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초강력하냐? 아니 그냥 강력한 것도 아니고 초강력하네. 야, 좆됐다 우리. 진짜 진심으로 좆됐어. 여기 몇 명 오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3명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3명이랑 끼고 싸우려면 내가 적어도 한 2코어 정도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홀리 쉣! 무서워요. 3명, 3명 반칙. 사장님 나빠요. 3명이나 오고 있어. 완전. 완전 반칙. 와, 개 무섭네. 어우, 소름 끼쳐. 저기 완전 내가 꼼짝없이 죽는 거 아니요. 어휴. 수은장 시티 간 다음에 정당한 영광 갈게요. 얘 궁 있을 건데. 아씨, kiting만 오지게 하네, 또. 거리는 안 주고 자꾸 그러기요. 내가 정당한 영광이랑 수은장 시티 다 완성됐을 때가 무섭지 않느냐? 어? 내가 두렵지 않느냐? 아, 이 자식이. 내가 플래시가 있을 때가 두렵지 않느냐? 네가 나중에 그렇게 플래시를 쓴다고 하면 내가 나중에 플래시를 안 쓸 것 같냐? 저 괘씸한 녀석. 이 자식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까 나를 농락한 죄이다. 어? 죄값이다, 이 자식아. 야, 저거는 그냥 전멸궁만 하면 되겠네.
전장을 지배.
야, 딱 먹기가 좋은 사이즈로다가, 어? 야들야들하게 이게 딱 자태가, 어? 정말 좋다야. 그래, 고맙다이. 다음에도 나의 훌륭한 골드가 되어주렴.
이야하. 주문 포식자가 좀 아니다. 야, 이거 어떻게 사냐? 야, 안 갈래 그냥. 오우씨, 와, 무슨 저게 5명 다 있어. 저거는 안 가는 게 신상에 좋았어 방금. 이거는 판단을 바로 했어. 진짜 저기 갔으면 바로 녹았다 진짜.
파괴되었습니다.
저기요. 저 미드밀립니다. 게임이 빨라요. 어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야. 까비. 아, 무슨 이렇게 점멸을 잘 써, 얘들은. 아, 얘들 너무 점멸을 잘 쓰는 거 아니야? 앞비전 한번 쓰고 싶지 않냐? 그렇지! 아씨, 좆됐다. 미안하다. 그렇지는 개뿔. 아씨, 이동속도 존나 농락하네. 뒤졌다, 너네들은. 정당한 영광까지만 나오면은 이제 진짜 끝난다. 이제 두 개는 나왔어. 이동속도 800 정도 되거든요. 두 개 맞추면. 농락당할 일은 거진 없다고 보면 돼, 이제. 누구든지 1인분은 무조건 한다. 내 눈앞에 보이면 다 갈아버릴 수 있을 거야. 여기 이온파는 근데 꽤 힘들다. 상대방도 조합이 좋아요. 아까는 뭔가 좀 맛보기였다면 지금은 약간 본격적으로 시작된 리그 같아. 아까는 약간 좀 쉬웠다고 해야 되나? 이놈의 자식. 근데 궁극기를 별로 안 쓰니까 차라리 다른 거 좀 투자하자. Q스킬 선마를 하자. 이동속도가 너무 답답해. 조금이라도 차라리 이동속도를 가깝게 하자고. 일단 좋아요. 수훈이랑 요요무 나오면은 농락도 안 될 거야 이제. 야, 잠깐만, 알리가 왜 더블 킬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이 녀석! 이 녀석! 너도 일로와.
파괴되었습니다.
야, 어디 갔어? 플래시, 잠깐만, 플래시까지 쓰는 건 좀 반칙 아니냐. 허허, 이 친구 보시게.
정당한 영광이 2,600원인 걸로 기억하거든요. 일시불로 사겠습니다. 한 2kill 정도 먹으면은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장전해주고 이즈리얼이 올 것 같거든요. 앞비전을 여기다가 쓰면은 바로 내가, 와, 미친! 와, 비전 이동은 이제 몇 번을 쓰는 거예요 저거. 잠시만요. 좀 봐주세요. 2,500원이구나. 아, 몇 번을 쓰는 거야 스킬을 저거. 어째는 왜 비전 이동 진짜. 죽어라 이 자식. 이동속도 지금 완결됐다 지금. 너는 다 죽었다 이 자식들아. 이제 한타에서도 몸이 된다. 이제 뭘 가지? 이제 주문 포식자 하나 더 할까? 아, 멜모셔스 완성시킬까? 그 다음에 이동속도 올려주는 게 유령무희, 무한의대검 이런 식으로. 이 자식이 말이야. 아까 나름 농락했지? 뒤에 알리스타 온다, 야. 이제 궁극기 끝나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리스타도 나한테 이제 안 되거든. 아, 차라리 정령의 형상이랑 죽음의 모드로 둘 다 가가지고 빙글빙글 돌면은 회복되는 가렌을, 미친 가렌을 만들어버릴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멜모셔스를 그럼 팔아야 되는데. 고민되긴 하는데. 일단 아까랑 비슷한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제 여기서 망자의 갑옷을 가버릴까? 하이퍼 가렌이니까 이동속도 올려주는 아이템들로 채워주려고 했는데, 멜모셔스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 우르프 모드의 특성상 AP가 많은 걸 이렇게 방어를 안 해주면 죽습니다. 우와, 미친. 우와, 뭐야? 우와. 이거 pentakill도 각인데 이거는? 우와, 잠깐. 앞비전을 했어요? 아, 잠깐만. 미안하다. 어우, 저거 너무 아깝고요. 우와, 개 아깝다. 아, 저 맛있는 녀석을 놓쳤어. 아, 저 맛있는 녀석을 놓쳐버렸다니.
일단 물리면 사형이고요. 아, 또 사형할 놈을 찾아볼까? 어디 가나? 어우, 씨. 너 죽을래? 내가 지금, 와, 이 자식이 굉장히 용감한 짓이에요, 저거. 이 자식이 아주 건방졌어. 아주 좋았어. 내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해줬어. 그렇지, 나이스. 말자도 은근히 사기인 것 같아. 안 돼! 쟤 비전이동 쓰지 않을까, 그래도? 아, 이제 3, 2, 1. 돌아오면 넌 죽었어. 그건 알아도. 아, 까비. 점멸이 없는 것이 유감. 아, 아까워라. 이동 속도만 있으면 누구든지 잡을 수 있어. 어디 갔지, 근데 얘? 여기 있을 것 같았는데 없네? 자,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 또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령무희, 삼위일체. 삼위일체는 거의 안 쓰거든? 갈 의미가 없어요. 불클? 왕자의 가부, 유령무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가자. 이게 제일 낫다. 아, 이게 제일 뷰티풀해. 이게 아이템이 제일 뷰티풀해. 전부 다 이동속도 올려줘. 그렇지. 요르레 히후. 알리가 지금 점멸 꿍깡으로 나를 밀쳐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우물에, 그래, 우물에 밀어넣을 것 같더라고. 자, 우물 안에 있다고 안전하지 않아. 아, 잠깐만! 야! 아, 죽이려고 했는데. 까비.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좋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만약 구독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종 모양 버튼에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생방송 때 알림이 가게 됩니다.